필수예제 9번입니다. 두 집합 x 범위가 정해져 있고요. y도 범위로 정해져 있는데 x에서 y로의 함수 fx가요, 1차 함수입니다. 자, 근데 이 친구가요, 역함수가 존재할 때라고 했어요. 여러분, 역함수가 존재하기 위한 조건이 무엇이었죠? 1대1 대응이었죠. 따라서 이 문제는요, 역함수가 존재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1대1 대응함수로 만들어 달라는 뜻이 되겠습니다. 그럼 우리 이 앞에 단원에서 1대1 대응함수가 될 조건에 대해서 배웠었죠. 이게 지금 1차 함수인데요. a가 양수라는 것은 증가하는 함수입니다. 즉, 이 x라는 친구가요, 지금 범위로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값들을 딱 정의할 수는 없겠지만 마이너스 1부터 시작해서 빼곡히 1까지 모든 실수가 정의역에 들어있고요. 이 y라는 공역이자 치역에는요, 누가 들어있냐면 마이너스 1부터 5까지의 실수가 들어있는 상황입니다. 그러면 이렇게 지금 f라는 함수가 정의되어 있는데 1대1 대응이라고 했고 이 친구가 마침 1차 함수인데 기울기가 양수라고 했어요. 자, 기울기가 양수인 1차 함수는 모양을 보시면 보통 이런 식으로 올라가죠. 즉 앞에 있는 작은 x값은 가장 작은 y값을 갖게 되고요. 큰 x값은요, 가장 큰 y값을 갖게 되는 게 바로 기울기가 양수일 때의 1차 함수식의 모양입니다. 그러면 마찬가지로 우리 정의역과 공역이 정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가장 작은 친구인 마이너스 1은 가장 작은 y값에 대응이 되어야 하겠고요. 가장 큰 x값인 1은요, 가장 큰 y값인 5에 대응이 되어야 하겠습니다. 즉 1대1 대응이기 때문에 이런 화살표 관계가 성립돼야 되는 거죠. 그럼 이 말은 무엇입니까? 이 함수에요, 마이너스 1을 넣으면 마이너스 1이 나와야 된다. 그리고 이 함수에요, 1을 넣으면 5가 나와야 된다라는 뜻이 되겠죠. 이 기존 함수는요, ax 플러스 b라고 했기 때문에 대입해 보시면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고요. 두 번째 식은 a 플러스 b는 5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럼 두 식을 연립해야 되니까요. 밑에다가 이렇게 써주시고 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더해주시면 상수되고요. 2b가요, 4가 되기 때문에 b는 2입니다. 이렇게 구해주시고 b가 2면요, 여기 식에 넣어주시면 a는 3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. 따라서 문제에서는 a제곱 플러스 b제곱의 값을 물어봤기 때문에 답에다가는요, a제곱 9 플러스 4의 값은 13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역함수가 존재한다. 이건 결국 무슨 뜻이다? 1대1 대응이다라는 뜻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기울기가 양수일 때는 이렇게 작은 값은 작은 값, 큰 값은 큰 값에 대응되어야 한다는 특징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판서 한번 지우고 2번 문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
두 번째 문제는요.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fx가요. 지금 범위에 따라서 두 개의 함수식으로 나뉘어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fx라는 함수가요, 역함수가 존재할 때라고 했어요. 자, 여러분, 역함수가 존재한다라는 것은 어떤 것의 다른 표현이었죠? 1대1 대응이다. 이 표현을 다르게 표현한 게 역함수가 존재한다라는 표현이었죠. 그럼 1대1 대응이 되기 위한 조건을 우리가 지난 단원 10단원에서 배웠었는데요. 기억하시나요? 첫 번째는요, 기울기랑 관련된 거였어요. 기울기가요, 증가함수였으면 계속 증가함수여야 되고, 혹은 감소함수였으면 계속 감소함수여야 된다라는 걸 배웠었고, 두 번째는요, 연속함수여야 된다라는 걸 배웠습니다. 즉, 이 범위가 끊어진 부분에서 이 두 개의 함수가 찰싹 붙어 있어야 돼요. 즉, 이 범위가 끊어진 부분인 0을 넣었을 때 위의 식의 결과와 아래 식의 결과가 같아야 한다는 겁니다. 따라서 우리도 이 두 가지 조건을 기억하시면서 이 두 가지 조건에 맞춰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요, 첫 번째 기울기 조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기울기는요, 양수이면 양수, 음수이면 음수인데요. 일단 위의 식이 기울기가 지금 양수로 정해져 있어요. 증가함수라는 거죠. 그러면 이 아래 식의 기울기도요, 증가함수가 되어야 하는 거니까 이 기울기 a 플러스 1이 양수여야 되겠습니다. 따라서 기울기 조건에서부터 나오는 a 값의 범위는 a는 마이너스 1보다 크다라는 것을 얻게 되었고요. 두 번째는요, 이제 연속함수라는 조건을 만족시켜야 합니다. 연속함수가 되기 위해서는요, 어차피 1차 함수는 연속함수예요. 그래서 주어진 요 함수와 이 함수는 연속함수인데 어느 부분이 중요하냐면 이 범위가 끊어진 부분이 중요합니다. 0이라는 부분에서 지금 함수가 나눠져 있기 때문에 이 위의 함수식에다가 0을 넣은 결과와 이 아래 함수식에다가 0을 넣은 결과가 서로 같아야지만 우리는 연속함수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럼 이 위의 함수식에 0을 넣어주시면 3x 플러스 2x자리 0이 들어가니까 2가 되겠죠. 아래 함수식에도요, x자리에 0을 넣어주시면 어차피 여기가 0 되면서 앞에는 다 사라지고 2가 남겠죠. 그러면 다행히도 서로는 지금 같은 값을 갖고 있어서 연속함수의 조건을 만족하게 되겠습니다. 따라서 밑에에서는 신경 써줄 게 없고 우리가 아까 구했던 요 친구만 중요한 단서가 되겠네요. 따라서 답에다가는요, a는 마이너스 1보다 큽니다. 요렇게 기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따라서 1대1 대응이 위한 두 가지 조건이었죠. 기울기와 연속함수라는 조건을 잘 기억하시고 다음과 같은 유형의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